자, 마지막으로 일본어의 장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단어들이 나와 있습니다.
お母さん、お母さん。
お母さん, 어머니란 뜻입니다. 일본어의 장음은 아, 이, 우, 에, 오 단에 있습니다. 음절의 모음을 길게 발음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까는 아단이기 때문에 아단은 아를 더 붙여줍니다. お母さん. 그래서 음절이 하나 늘어납니다. 이 글자는 오까상이지만은 이제 다섯 음절로 되는 겁니다. 오까, 아, 사, 응 사운드까지. 자, 다음은
空気、空気。
크기, 공기라는 뜻입니다. 크, 으, 기, 우단이죠. 쿠는 우단입니다. 우를 하나 더 붙여줍니다. 크, 으, 기. 빠르게 하면 크기. 장음과 단음에 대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개념이 조금 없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말에는 장음과 단음에 대한 개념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머니를 할 때 똑같은 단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까상을 비교해보면은 어머니라는 뜻입니다. 한글로 발음할 때 어머니, 어머니 이렇게 부르죠. 어머니라고 부르거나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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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길게 얘기해도 다 똑같은 뜻인 걸 알죠? 이 장음과 단음의 차이점을 극명하게 알려주는 것이 단어의 비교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おじさん、
오지상, 아저씨라는 뜻입니다. 아저씨. 네, 다음에 바로 옆에 단어가 오지상, 오지이상, 장음이 있습니다.
おじいさん、おじいさん。
오지상 아저씨고 오지이상 할아버지입니다. 오지상, 오지이상 다른 뜻입니다. 네, 전혀 다른 뜻입니다. 이 두 개의 단어를 구분하지 않고 쓰면은 아저씨인지 할아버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おばさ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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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おばさん 아주머니라는 뜻이고 할머니, おじさん 짧은 거는 아저씨하고 아주머니, おじさん, おばさん.
おばさん、おばあさん、おばさん、おばあさん。
그리고 긴 거, 장음이 들어간 거 おばさん, おじさん, おじさん 할아버지, おばさん 할머니. 길죠? 장음에 대해서, 단음에 대해서 일단 이 개념을 갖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한글은 그런 게 없잖아요. 한글은 아저씨를 아저씨, 이, 아저씨, 아아, 저씨 이렇게 얘기를 해도 조금 웃기게 들릴 뿐이지 아저씨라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아저씨. 그리고 보통 이제 뒤에를 길게 얘기하죠. 보통 우리가 사람 부를 때 뒤를 길게 늘리죠. 아저씨 이렇게, 아저씨 이렇게 하지 않고, 그리고 또 우리는 또 예를 들어서 아아, 저, 어, 시, 이 이렇게 늘려도 다 알아듣습니다. 아저씨, 아저씨라고 해도 아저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지상을 오지상 했을 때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지상인지 오지상인지 정확하게 단음과 장음에 대해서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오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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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상. 요것만 봐도 한글과 일본어의 기초적인 차이점.
요 차이점을 알고 계시면은 왜 이렇게 헷갈리는 단어들이 많이 있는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한테는 헷갈리고 저들은 다 그걸 구분해서 쓰는 장, 단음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본어의 장음이란 것은 음절의 모음을 길게 발음하는 것입니다. 아, 이, 우, 에, 오. 네, 요게 오지상과 오지상, 이제 요 개념을 구분하고 쓰시면은 이제부터 일본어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입문했다고 보셔도 맞습니다. 왜냐면 요 오지상, 오지상, 오바상, 오바상 이렇게 일본인들이 말하는 것을 차이점을 느끼기 시작한다면 이제 일본어에 입문하셨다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이 차이점은 한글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음과 단음의 차이를 안다는 것은 일본의 발음들을 이제 듣고 차이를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일본어의 장음, 한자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앞전에 나온 장음과 다르게 사실상 대부분의 한자어 표기가 에단 플러스 이, 오단 플러스 우 이 방법으로 만들어집니다. 이게 에단이면은 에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를 붙이고 또 오단은 왜 우를 붙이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先生、先生。
先生, 선생님이란 뜻입니다. 자, 센, 세, 이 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는 센세, 세 길게 발음해줍니다. 세, 에로 표기를 이로 할 뿐이지 실제로는 센세 이렇게 발음해줍니다.
学生。
学生 마찬가지로 学生, 가크, 세, 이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学生 그냥 길게 발음해줍니다. 학생이란 뜻입니다. 선생님은 先生, 학생은 学生. 뭔가 공통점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선생할 때 생과 학생의 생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한자 표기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말로는 생이죠, 생, 학생. 한글로는 날생이죠. 이렇게 연관관계가 있다는 거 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経済、経済。
케자이, 케, 이, 자, 이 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사실은 장음입니다. 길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케자이, 경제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케, 이, 자, 이 라고 발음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에단, 이를 붙여서 표기를 합니다. 근데 이런 단어들이 계속 나옵니다. 에단 플러스 이 법칙을 외울 필요는 없는 거고, 한자어 단어들을 계속 공부하다 보면은 이 에단에 이를 붙여서 장음으로 발음하는 단어들이 계속 나옵니다. 대부분의 한자어 표기와 발음이 이렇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失礼、失礼。
失礼, 失礼, 실례라는 뜻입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단어들은 다 한자 단어 표기입니다.
女性、女性。
女性, 女性, 이 요음이죠. 여성이란 뜻이고 女性라고 발음합니다. 에단에다가 이를 붙여서 한자어 표기가 만들어집니다. 자, 다음은 5단 플러스 우의 장음을 만드는 것을 보겠습니다.
宝石、
호새끼, 호으, 세, 끼, 호세키, 호, 우라고 돼 있지만은 이제 장음입니다. 오를 5단이면 그냥 계속 오를 읽어주면 됩니다. 호세키, 예, 보석이란 뜻입니다. 한자어는 뒤에 가면 계속 배우시기 때문에 일단은 발음 읽는 것부터 보시겠습니다.
太陽、太陽。
타이요, 태양이란 뜻입니다. 타, 이, 요, 우인데 장음입니다. 타이요. 이 요행이 5단에 포함되기 때문에 장음으로 발음할 수 있습니다.
大丈夫、大丈夫。
大丈夫, 괜찮다는 뜻입니다. 일상회화에서 항상 쓰는 말이니까요. 大丈夫, 요음이죠. 丈夫. 요음에서 요가 나오더라도 여기에다 우를 연결하는 겁니다. 요행이기 때문에 요를 장음을 하기 위해서 우를 넣는 것입니다. 大丈夫도 사실은 요런 한자어입니다. 한자어. 뜻이 괜찮다이지 우리말하고는 좀 호환이 안 됩니다. 大丈夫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고요.
学校。
学校 초금 츠가 있죠. 고, 우. 자, 学校는 쉬운 한자니까 학교에 대응되는 こ입니다.
ご予定。
고개, 네, 합계라는 뜻이고 고, 으, 게, 이. 자, 앞음절은 5단 플러스 우, 뒷음절은 에단 플러스 이, 장음 두 글자입니다. 고, 우, 게 이지만은 고개, 네, 합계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5단 장음과 에단 장음으로 이루어진 단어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본어 문자를 배우는 히라가나의 마지막 강의였습니다. 일본어를 배우고 싶다는 이유가 있어서 이 내용들을 찾아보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히라가나 학습 방법. 예를 들어서 아, 이, 우, 에, 오를 한번 쓰고
あ、い、う、え、お。
한번 듣습니다. 아, 이, 으, 에, 오. 세 번을 발음합니다. 한 번 쓰고 한 번 듣고 세 번 발음. 물론 읽기는 당연히 제가 쓰면서 보기 때문에 쓰는 것이 곧 읽기죠. 이렇게 해서 아이유에부터 50음도가 이제 카행부터 쭉 나갈 것이니까 카행부터 와행까지 이렇게 쓰는 것들을 곱하기 5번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5번을 쓸 것이고 5번을 들을 것이고, 네, 여기는 잘못 얘기했네요. 두 번 듣기네요. 두 번. 네, 두 번 듣기입니다. 이러면 5번 반복하면은 5번 쓰게 되고 10번 듣게 되고 15번 말하게 됩니다. 만약에 학습하신다면은 이것까지 하셨을 때가 한 번 학습하신 겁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날이든 익숙해졌으면 반복하지 않아도 되고, 익숙하지 않다 하면은 이 방법을 곱하기 2번이나 3번을 더 하면은 그 정도 되면 보통적으로는 다 익숙해질 겁니다. 이런 반복 과정을 통해서 충분히 내가 자신이 있다, 익숙해졌다, 그렇다면은 next step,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그러시면은 1강부터 5강까지 있었던 일본어 기초 히라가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